Hi.
왜 이래?
근데 지금 화면 고정됐죠?
못 봐. 뒤를 못 봐. 뒤를. 앞에 시작이 있어. 시작을 누르면 뭔가 일어날 거야.
앞에 있는 시작 버튼을 누르고 카운트다운이 세려지면 뒤에 있는 노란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됨.
오케이, 간단하네요.
아주 쉽죠? 운터님이 시작하시면 돼요.
아주 쉽네요.
갑니다. 3, 2, 1, 가자! 끝. 갑니다. 3, 2, 1, 가자! 끝. <laughs> 0.5초인데요.
<laughs> 아니, 이거 깨라 만들었냐고. 에?
0.5초인데요.
한 번만 더 해봅시다.
<laughs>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 할 수 있음. 할 수 있어.
자, 3, 2, 1. 늑! 늑! <laughs> 1, 늑!
좋아.
<laughs>
아, 좋았어. 마지막이다.
늑! <laughs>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내가 한 게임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게임이야, 저거.
일단 시야는 이렇게 고정이 되고요. 처음에
아니, 하지 마시죠.
3, 2, 1, 나! 2, 1, go! 2, 1, go!
아니, 왜 본인이 만드는 거.
예!
왜?
<laughs> 눌렀어!
무슨 일이요? 이게 뭐야, 이거. 안 해.
Good morning.
뭐야, 아직 멘트 안 쳤는데요.
빠빠 빠빠빠빠빠빠.
에? 아.
아, 뭐야! 뭐야?
게임 over 하셨네요.
아니, 뒤에 버튼 누르는 거야?
게임. 예.
아니, 이걸 0.5초 만에 어떻게 눌러요?
<laughs> 자, 다시.
야, 이거 알고 해도 안 되겠다. 알고 해도 안 되겠다. 다시.
3, 2, 1 하고 뒤에 있는 버튼 0.5초 만에 누르시면 돼요. 시작! 네! 아. 3, 2, 1, 스타트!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아우, 여러분, 안 그래도 에임이 안 좋아가지고 요즘 욕먹고 있는데요?
에임 연습 좀 하시죠.